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팀장입니다. 분당 인접한 위치에 총 80세대의 인기 대단지 광주시 신현동 전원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오늘 촬영 세대는 특히 시원한 전망과 벙커 주차장 4대, 스크린 골프나 사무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38평의 대형 멀티룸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방 3개의 대형 다락방이 있고 층별로 분리된 거실과 주방이 있어서 대가족이나 부모님과 합가하시기도 아주 좋은 세대입니다. 관리사무소 운영될 예정이고 전세대 남향 배치에 도시가스, 전기통신 지중화되어 있습니다. 총 3가지 타입이 있고요. 영상 마지막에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보 1분 거리에 분당과 판교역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자차 5분이면 초등학교와 마트, 병원, 은행, 상가, 관공서 등 생활인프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차 10분이면 분당 진입하실 수 있겠고요. 자차 20분이면 판교역, 대형병원, 백화점 등 가실 수 있겠습니다. 방 3개와 욕실 4개, 초대형 멀티룸과 대형 다락방이 있고요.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전기통신 지중화되어 있습니다. 총 80세대 중 2차 분양 중에 있고요. 절반 이상 분양되었습니다. 촬영 세대는 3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에 대지는 118평, 도로지분 19평 포함되어 있고요. 건축 연면적 150평입니다. 세대 대문과 벙커 주차장입니다. 벙커 주차로 4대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깊숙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우리 우측으로 38평에 대형 멀티룸 되어 있고요. 이쪽이 이렇게 보시면 스크린 골프 설치하시거나 사무실, 헬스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워낙 공간이 넓어서 분리해서 스크린 골프장 반 사용하시고 영화룸, 헬스룸, 바 다양하게 만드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넓은 벙커 주차장과 대형 멀티룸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으로 아직 공사 중이긴 한데 이렇게 샤워 시설과 화장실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촬영 세대는 C타입으로 분양가 18억 8천만 원이고요. B타입은 13억대, A타입은 17억대부터 19억대까지 있습니다. 제가 그럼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전실입니다. 신발장 좌측으로 5칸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5칸 되어 있습니다. 총 10칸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안쪽으로 먼지 털 수 있는 에어샤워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자동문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과 다이닝, 거실 일체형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 널찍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마당 쪽으로 해서 거실창 기준 남향입니다. 마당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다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거실 보실 수 있겠고요. 마당도 이렇게 관리 편한 조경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잔디마당을 이 앞쪽으로 요만큼만 되어 있어서 관리 편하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자, 세대 앞쪽으로는 이렇게 데크 마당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양쪽으로 조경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마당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옆쪽으로 석재 마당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보시면 이쪽이 이렇게 의자 되어 있는데요. 이쪽이 안방 쪽, 그 앞쪽에서 이렇게 연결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이쪽 문은 이렇게 주방 쪽과 연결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으로 이렇게 튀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위쪽을 넥산으로 막으면 비 안 맞고 쓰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라 비 안 맞고도 마당 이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1층 마당 모습 안내 드렸고요. 전기 수도 시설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다이닝 공간입니다. 지금 6인용 놔져 있는데요. 충분히 더 큰 거 놓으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마당 쪽 보실 수 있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편 쪽으로 이렇게 수납장과 장식장 3칸 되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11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세라믹 상판에 아일랜드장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살짝 티테이블 놓고 사용하실 수 있게 공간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빌트인으로 김치냉장고와 냉장고, 냉동고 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와 광파 오븐, 3구 인덕션, 앞뒤로 싱크볼 되어 있고요. 마당 쪽 보시면서 이용하실 수 있게 거실, 주방, 다이닝 일체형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안내드렸던 이쪽이 나가면은 이렇게 옆마당 쪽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안방 쪽 연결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 옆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환기창, 보조 주방과 수납장, 애벌빨래 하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수납 공간 위아래로 충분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거실과 주방, 다이닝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1층에 메인 마스터룸 되어 있습니다. 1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앞뒤로 창 되어 있어서 환기하시기도 좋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방 사이즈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옆마당과 연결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1층에 드레스룸과 파우더 공간입니다. 이쪽에 파우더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붙박이장 넓은 장으로 6칸과 환기창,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세면대와 욕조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건식으로 쓰실 수 있게끔 샤워 부스와 비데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층에 안방과 드레스룸, 파우더, 부부욕실 안내 드렸고요. 거실과 주방, 다이닝, 또 세탁실과 보조주방 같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게스트 화장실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세면대 되어 있고요. 환기창 되어 있고 안쪽에 이렇게 용변 보실 수 있게 환기창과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고요. 이쪽도 환기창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올라오시면 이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 3칸 되어 있고요. 자, 2층의 거실입니다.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다 남향 배치돼서 햇빛 잘 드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거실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조주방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과 위아래 수납장, 2구 인덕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 되어 있습니다. 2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 집의 방으로만 따졌을 땐 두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도 앞뒤로 창 되어 있어서 환기하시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남향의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가 다 큼직큼직해서 성인 자녀분들이나 충분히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8칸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2층에 공용 욕실입니다. 환기창과 세면대 안쪽으로 샤워부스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욕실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도 남향에 햇빛 잘 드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마당 쪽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5칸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2층의 테라스입니다. 이쪽 집이 이렇게 테라스가 층별로 다 되어 있어서 활용도 높게 쓰실 수 있겠고요. 석재로 되어 있어서 관리하실 것도 없이 아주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넓게 이렇게 석재 테라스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시원한 조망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정면 쪽에서 마주하는 집이 없어서 그런 부분 사생활 보호될 수 있게 아주 잘 되어 있는 집이고요. 그래서 넓은 2층 석재 테라스 되어 있었습니다. 2층에는 거실과 보조주방, 방 2개와 욕실 하나, 또 테라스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환기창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3층에 대형 다락방입니다. 다락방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되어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쪽은 층고 2m 보시면 되겠고요. 제일 안쪽은 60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넓은 대형 다락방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은 서비스 공간이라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붙박이장 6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석재 데크로 해서 테라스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쪽 썬룸 만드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2층 쪽에다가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고, 테라스가 이렇게 층별로 다 마당과 테라스가 있어서 그런 부분도 잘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